안녕하세요, 예꿈 친구들. 목사님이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정말 특별한 분이세요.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세요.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말씀 쑥쑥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말씀 쑥쑥 시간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지혜와 키가 쑥쑥쑥 자라갈 거예요. 말씀 쑥쑥 시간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준비물이 있어요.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다 준비되었나요? 다 준비된 친구들은 저와 함께 색연필을 들고 예수님의 족보를 칠해볼게요. 누구부터 칠해볼까요? 목사님은 예수님을 먼저 칠해볼 거예요. 예꿈 친구들, 우리에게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의 족보가 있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의 족보가 있어요. 예수님의 족보 다 완성했나요? 다 완성한 친구들은 뒷페이지를 넘겨볼게요. 뒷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빈칸이 있지요? 이 빈칸에 어떤 사람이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 들어가야 돼요. 41페이지를 한번 펼쳐볼까요? 41페이지는 교재의 맨 끝장에 있습니다. 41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예수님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예수님 스티커를 떼어서 빈칸에 같이 붙여볼게요. 예꿈 친구들, 예수님은 누구의 자손이세요? 우리 같이 그림을 보면서 맞춰볼까요? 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세요. 다윗의 자손이세요. 예수님의 부모님은 요셉과 마리아이지만 예수님의 진정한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랍니다. 스티커를 다 붙인 친구들은 아래 빈칸이 보이시지요? 어떤 글자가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라는 글자가 들어가야 돼요. 색연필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자 한자 정성껏 적어볼게요.
다 적은 친구들은 글자를 한자 한자 따라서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마지막으로 35페이지를 펼쳐보세요. 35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작은 말씀 카드들이 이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다음에 이 작은 말씀 카드를 떼어다가 오늘 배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뒷장을 펼쳐볼까요? 나만의 기록장이 있어요. 이곳에 오늘 배운 말씀을 듣고 느낀 마음을 그림이나 글씨로 표현해 보세요. 예꿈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어요. 왜 오셨을까요? 네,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늘 말씀 쑥쑥 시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말씀 쑥쑥 시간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지혜와 키가 쑥쑥쑥 자라가길 축복해요.